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본 미니카를 접겠습니다. 먼저 색종이에 뒤집어주고 세모 접어주세요. 세모 접어주고 펴주고 또 세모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 더하기 모양이 닿도록 양쪽을 세모 반씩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또 올려서 접어주세요. 접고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쪽 위를 접어주세요. 펴주고 이쪽도 세모 접어주세요. 펴주고 이렇게 주머니를 축축 모아 가지고 이렇게 위쪽 꾹꾹 아래쪽 꾹꾹 위쪽 꾹꾹 해주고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쉽게 삼각주머니 완성. 반대 방향도 똑같이 삼각주머니. 먼저 세모 접고 쪽 세모 접고 반대 방향 또 세모 접어주고 이렇게 세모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세모 접어주시면 와, 완성! 해주고 이렇게 모아서 접기 한 번, 두 번 접고 뿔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벌려 눌러주세요. 이렇게 옆으로 넘겨서 이렇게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하고 세모를 이렇게 넘겨서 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양면이 똑같도록 세모 반씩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줬으면 이제 이쪽을 올려 접어주세요. 약 이 정도 접어주고 이쪽 안에를 껴주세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네모 하나 접어주면 미니카 완성. 탕! 잘 날아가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탕! 재밌죠? 이쪽을 한 번 더, 이쪽은 이렇게 하고, 자, 금은 색지 한 장을 더 준비해주고 뒤집어서 네모 접어주세요. 더 멋있게 하려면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잘라주시고 네모 접고 가지고 네모 접고 이렇게 가위로 쪽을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뒤집어서 세모 접어주세요. 네, 네모 접어주세요. 네모 접어줬으면 그리고 반대쪽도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문접기 해주세요. 문접기를 한 번, 두 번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렇게 손을 더 만들어 줍시다. 접어주고 펴주고 이거 반대 방향을 똑같이 이렇게 세 번째 줄을 거쳐서 이렇게 놓고 이쪽도 향해서 접어주세요. 펴주고 이렇게 펼쳐 집 모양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접은 선이 있기 때문에 아주 쉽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벌려서 집 접기 해주세요. 접어줬으면 이쪽 두 곳이 이렇게 만나도록 이렇게 모아서 이건 양옆에 해주고 이렇게 눌러주면 벌써 함몰접기 완성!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쪽을 선에 맞춰서 이쪽 두 개를 다 이렇게 접고 반대쪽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방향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면 헤드가 거의 완성됐는데 지금이 끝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 앞에를 이렇게 조금씩 접어주면 헤드 완성! 이 미니카에다가 이걸 끼면 완성! 와, 멋있죠?
멋있죠? 일단 내려놓고 분백지 한 장을 더 준비합니다. 이제 이쪽 날개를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네모 접고 이렇게 네모 접어주고 펴주고 잘라주고 빼고 이것도 또 잘라주고 이젠 4분의 1 등분으로 자른 색종이 두 장을 사용할 겁니다. 접고 뒤쪽도 접고 가지고 이렇게 찢었으면 한 장은 일단 떼놓고 이렇게 먼저 세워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펴주고 이쪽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쪽에 세모를 각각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주고 이쪽 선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걸 그 다음 누르는 게 아니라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고 이걸 펴주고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플라잉 기본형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세우고 역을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 방향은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접어주면 하나 완성됐고 다른 방향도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치우고 이쪽을 세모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을 세모 각각 아까 전에 똑같이 접어주세요. 펴주고 그 다음 뭐 했나요? 맞아요. 이렇게 모아서 접는 거고 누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주머니를 펴주고 이 선이 여기 닿도록 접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모아주면 기본형 완성! 아까 전에 했던 걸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는 거였죠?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쪽을 뾰족하게 하면 완성! 이쪽도 이렇게 하면 완성! 이쪽 양쪽에 껴주면, 근데 이렇게 더 접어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짧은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끼냐면 쪽 양쪽을 이렇게 이쪽 안에 넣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넣어주면 완성! 와, 봐봐요. 멋있게 이렇게 미니카가 완성됐어요. 와, 진짜 멋있죠? 멋있죠? 다음에도 잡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띵띵!